네, 안녕하십니까. 에이프로젠 주주 여러분, 트레이더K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에이프로젠 또 다뤄볼 거고, 이 에이프로젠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누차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요런 단기적인 하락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단기적인 하락 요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일희일비하면 안 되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쨌든지 간에 에이프로젠은요, 사채 물량을 무조건적으로 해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요런 관점에서 접근을 해야 되고, 사채 물량이 사월 달에 풀리는 것만 하더라도 천이백억 가까이가 풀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예요? 사천오백억인데 대략적으로 이거 뭐 사천팔백억으로 계산하면은 사분의 일 수준의 엄청난 양의 물량이 풀린다. 요런 관점에서 접근을 해주셔야 되고, 요 에이프로젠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이렇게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디까지 우리가 목표가를 끌고 갈 수 있을지 한번 요 부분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고, 일단 에이프로젠에 제가 중점적으로 우리가 매매를 할 때 참고해야 될 점은 뭐냐면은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라는 말 들어보셨죠? 우리가 전형적으로 이 매매를 해야지만이 되는 종목입니다. 이 뉴스라는 거는 뭐냐면은 이 에이프로젠의 호재 내용이 쏟아져 나오는 날이 있을 겁니다. 그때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매도하셔야 된다라고 안내를 한번 드리겠고요. 일단은 우리가 이 소문을 제가 씨비 관련해서 하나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이 호재 뉴스를 보면서 휘둘리면 안 된다, 요렇게 한번 강조를 드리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도대체 에이프로젠 어떤 호재 내용이 있었나요? 바로 요런 내용의 호재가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주가가 급등했는데 에이피 공육삼이 유럽 임상 삼 상 기대감으로 뭐 주가가 급등했다, 뭐 요런 내용의 기사가 나왔었고, 이게 사월 사일 날 나온 기사고, 유방암 치료제 허셉틴 바이오시밀러 에이피 공육삼의 임상 삼 상 시험 계획을 승인받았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뭐 임상 삼 상 통과하고 나면 임상 삼 상 사실 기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어떤 식으로 주가가 올라가죠? 임상 삼 상에 대한 기대감으로 먼저 주가가 올라간다라는 얘기예요. 어쨌든 간에 요 에이프로젠 요런 내용 말고도 지금 보시면은 세계 유일 이천 리터 perfusion 씨디엠오 시스템 확보라는 내용의 기사도 마찬가지로 나와 있는데, 요 기사 같은 경우엔 재탕 기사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 지금 오송공장도 나오고 있고, 기본적으로는 에이프로젠 관계자가 본인의 회사에 대해서 좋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본인의 회사를 좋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 관계자가. 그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씨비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씨비 물량 터질 때 같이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도대체 우리가 이 씨비가 얼마나 남았냐면 간단하게 빠르게 한번 씨비가 얼마나 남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분기보고서 들어가시죠. 자, 분기보고서 중에서도 증권의 발행을 통한 자금 조달의 상황 한번 켜보시면요, 쭉 내려보시면 여기 지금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사월 달에 풀리는 물량이랑 이월 달에 풀리는 물량, 구월 달에 풀리는 물량이 쭉 체크가 돼 있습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은 사백십 여기까지만 보시면 억이죠. 여기가 사백억, 이백억, 칠백억, 사백억, 이백억 요렇게 지금 나올 물량이 쭉 써져 있는데, 사월 달부터 시작해서 계속적으로 팔아먹을 물량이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구월 달에 있는 물량은 아직 한참 남아서 우리가 요 칠백억 물량 큰데 어쨌든 제껴놓고 시작을 해보면은 육백억, 육백억이니까 총 천이백억 가까운 물량이 쏟아져 나온다라는 말씀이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몸통 대비하면 거의 사분의 일 가까운 물량이 쏟아져 나온다라는 얘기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게 이월, 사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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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월 이십사일을 마지막 기점으로 적혀 있는데 그 전에 주가를 빡세게 상승을 시켜서 보통 내리는 구간에서 요런 구간에서 팔고 나오는 게 일반적인 씨비의 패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차트상으로 놓고 볼 건데, 이 일반적으로 씨비 발행을 많이 하는 회사들이 보통 어떤 식으로 주가가 진행이 되냐면 멀쩡하게 있던 주가를 다짜고짜 무슨 악재를 띄우던가 해서 이렇게 쭉 아래로 빼버립니다. 그런 다음에 기간 조정을 주고 다시 한번 이런 특이점 발생시키고, 그리고 이렇게 다시 한번 기간 조정 준 다음에 일 년선을 딱 올라탄 다음에 슈팅을 주는 방식으로, 그러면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 전형적인 어떤 패턴이라고 말씀드렸죠? 밥그릇 패턴, 거기다가 여기 이렇게 특이점이 발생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요런 식으로 주가가 진행이 된다라는 걸 항상 여러분들이 머릿속에다가 딱 넣고 계셔야 된다라는 말씀이고, 이 지금 보시면 요거를 개미무덤이라고 하신 분이 있었어요. 요거 개미무덤이 아니라 요건 매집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왜 그러냐면 여기서 털어먹고 나갔으려고 하면 이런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거래량이 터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조정을 주면서 쭉 흘러내렸기 때문에 한번 일단은 매집을 해놓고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요 사채꾼들이 우리 주식시장에서 어떻게 행동하고 있냐면, 상장사들이랑 컨택을 할 때 얼마를 쳐달라고 하냐면, 일반적인 케이스입니다. 요 에이프로젠이 그렇다라는 건 아닙니다. 요 사채꾼들이 월에 십 퍼센트 정도씩 이자를 쳐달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은 자, 월에 십 퍼센트 이자라고 하면은 그러면 얼마예요, 여러분? 일 년 동안 하면은 백이십 퍼센트가 되겠죠? 아까 에이프로젠 평단가가 얼마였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면요. 자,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천육백 원 물량 그리고 천삼백 원 물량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 여기 아래도 오백 원짜리 물량이 있긴 하지만 얘네들한테도 이제 돈을 갚아야 되다 보니까 우리가 대략적으로 평단가를 천오백 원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오백 원짜리 물량을 백이십 퍼센트 수익을 쳐주려면은 얼마까지 주가가 상승해야 되냐면 삼천삼백 원까지 주가가 상승해야 됩니다. 삼천삼백 원이라고 하면은 이 삼천삼백 원에다가만 딱 주-, 주차시키면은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냐면은 이게 지금 천이백억 가까운 물량인데, 지금 에이프로젠 한번 호가창을 볼까요, 여러분? 지금 호가창에 몇 주 쌓여있나요? 삼만 팔천 주 쌓여있죠? 여기다가 천이백억 물량 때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물량 정리할 틈도 없이 하한가 연속으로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를 더 빡세게 상승시켜서 이런 고점 부근에서 뉴스를 엄청나게 띄운다라는 거예요. 기본적인 패턴이. 우리가 이 뉴스를 보고 매매하시면 절대로 안 되겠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요런 이유에서이고, 그래서 에이프로젠이 요렇게 상승 흐름이 있을 때 우리가 분명히 뉴스가 굉장히 많이 쏟아져 나올 건데, 이런 구간에서 만약에 주가가 이렇게 상승한 다음에 이런 구간에서 마치 물량을 소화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물씬 내면서 유럽 삼상 관련한 이슈가 쏟아져 나올 수도 있고 씨디엠오 관련한 또 다른 내용의 이슈가 나올 수도 있는데, 계속적으로 좋은 내용의 기사가 나오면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 이거 여기 트레이더K가 여기가 끝이라고 했는데 더 가겠다. 그러니까 무조건 더 갈 수밖에 없겠는데 요런 내용의 호재가 떴다고?
하면서 요런 상승을 기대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면 주가가 이렇게 쭉 흘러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요 구간에서는 매도를 진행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에이프로젠을 그래서 요런 관점에서 우리가 일단은 감사보고서를 제출하는지가 중요했던 기업인데, 왜냐면 감사보고서 시즌에 맞춰서 요렇게 골파기가 한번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골파기를 한번 하고 나서 다시 한번 요렇게 상승을 하면서 상한가를 갔던 날에 감사보고서가 제출이 됐음이 확인이 됐습니다. 삼월 십구일 날. 굳이 공시내용 가서 찾아보진 않을게요. 그래서 제가 요때 상한가를 갔던 그 다음 날에 우리가 눌림목 타점으로 한번 접근해 보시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에이프로젠을 언제 드렸냐면은 삼월 이십일 날 수요일 날 천삼백사십 원 이하로 해서 에이프로젠을 한번 잡아보시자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관점이 에이피 공육상 임상 삼 상 유럽 승인 기대감과 그리고 감사보고서 제출 기준봉 삼분의 일 구간에서 타점 안내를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십이 물량을 해소하기 위해서 반드시 주가를 상승시켜야 합니다. 이월, 사월만 합쳐도 십이가 천이백억 규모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무조건적인 상승 흐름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고, 제가 말씀드린 타점이 요 구간에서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었는데, 그러고 나서 지금까지 해서 대략적으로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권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아직까지 우리가 목표가가 안 나갔습니다. 문자 발송을 아직까지는 안 드렸다라는 말씀이고, 요런 식으로 에이프로젠 매수매도 타점에 대해서 한번 안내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인 사육칠사 구육칠일 번으로 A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타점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아직까지 매수를 못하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매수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왜냐면은 전 매도 타점만 안내를 드릴 거거든요. A 매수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수 타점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고, 매도 타점도 당연히 안내 드리겠죠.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엔. 근데 그게 아니라 나는 매도 타점만 궁금하다, 매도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매도 타점 안내를 드리겠다라는 말씀이고, 매도 타점 안내 받아보실 분들은 그냥 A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다라는 말씀이고요. 옆에 보시다시피 저희가 투자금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방을 운영 중에 있는데, 이런 내용을 우리가 공유를 해서 계좌를 계속적으로 우상향시켜 나가실 분들만 사육칠사 구육칠일 번으로 일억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A 일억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프로젝트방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문자로 여러분들 안내를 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시간이 열 시 이십이 분입니다. 열 시 이십이 분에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요 영상이 나중에 편집되고 몇 시에 올라가는지 한번 여러분들이 관찰을 해보시면 납득이 가실 텐데, 무슨 말씀이냐면은 이 영상을 이십 분짜리를 찍는다라고 하면 우리가 또 이십 분에 걸쳐서 편집을 해야 되고 또 이십 분에 걸쳐서 인코딩이라는 작업을 하게 되면은 영상이 게재되는 데는 최소로 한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변동성이 크게 나와서 지금 같은 경우도 플러스로 전환이 됐죠. 변동성이 크게 나오는 경우에 제가 영상을 급하게 들어가서 찍는다라고 하면은 최소 한 시간이 걸려서 업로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대응하려고 영상을 딱 틀었더니 제가 이미 매도가를 만약에 드렸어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입장에서 영상을 보고 대응하시기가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문자로 타점 안내를 드리겠다라는 말씀이고, 사육칠사에 구육칠일 번으로 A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확인하고 매도하는 날에 매도 타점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에이프로젠 이렇게 지금 우리가 말로만 들으면 이게 어디 여기까지 올라간다라고 얘기는 하는데 어떻게 내가 믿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웰바이오텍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십이 개의 정석처럼 교과서처럼 진행이 된 종목이라서 이 종목을 토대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봐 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 패턴이 똑같다라는 게 지금 여러분들 느껴지시죠? 지금 그림이 이렇게 지금 멀쩡하던 주가를 다짜고짜 악재를 띄우던지 해서 하락시킨 다음에 옆으로 횡보시키고 그, 그 기간 동안에도 계속적으로 거래량 들어오면서 찔끔찔끔 매집하고 있는 게 지금 확인이 되시죠? 그리고 요런 기간에 특이점 한번 발생시키고 다시 한번 이렇게 흘렀다가 요 구간에서 딱 일 년 선에서 안착하고 슈팅을 줬습니다. 대략적으로 여기 구백구십구 원 찍혀 있는 게 확인이 되실 텐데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오천이백 원까지 올라갔으니까 대략적으로 다섯 배 가까이 상승이 있었고, 이 웰바이오텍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이 구간을 확대를 해놓고 보시면요, 거래소 공시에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팔월 달에, 작년 팔월 달에 쏟아져 나온 물량이 꽤나 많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팔월 일일 날 추가 상장이라고 있죠. 추가 상장 눌러보시면은 김영식 보통주 천삼백만 주가 확인이 되실 거고, 구백만 주, 백구십만 주 이렇게 물량도 다 확인이 되는데, 사십칠 회가 얼마예요? 천백 원이죠. 천백 원 물량이 있고 사십구 회가 천오백 원 물량이니까 대략적으로 요게 평단가가 한 천이백 원 정도가 되겠구나. 요게 언제 상장되냐면은 팔월 사일 날 상장이 됩니다. 자, 이제 팔월 사일 날 우리가 요 천이백 원짜리 물량이 천삼백만 주 정도가 나온다라는 걸 기억 한번 해보시고, 팔월 사일 날이 그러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요때가 바로 팔월 사일이다라는 말씀인데, 요때 팔월 사일 날 이렇게 요 구간에서 다 팔아먹고 튀었다라는 얘기고, 아시다시피 권리공매로 인해서 이틀 전부터 매도를 할 수가 있어서 이날부터 매도를 할 수 있는데, 사실상 여기서 매도했겠습니까? 아니죠 여러분. 주가 상승시킨 다음에 요런 구간에서 팔고 튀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보시면 거래량이 만만치 않게 터져 있는 게 지금 확인이 되실 겁니다. 주가를 다짜고짜 요런 구간에서 롤링을 치면서 좋은 내용의 기사 계속적으로 내보내고, 그리고 이런 구간에서 육십일 선에서 지지하는 척하면서 반등 흐름 한 번 더 주고, 요런 구간에서 꼬리 달면서 계속적으로 꼬리가 발생하고 있는 게 확인이 되시죠? 이렇게 윗꼬리 달리고 요런 구간에서 십이 물량 다 팔아치워 먹고 여기서 빠지면서 이렇게 주가가 쭉 하락이 있었다라는 말씀이고, 기본적으로 이런 패턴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보시면 이전에 있었던 고점을 지금 넘어갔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넘어갔죠. 넘어갔는데 우리가 요런 구간에서 헷갈려서 야 이게 지금 더 상승하려고 하는 거 아닌 이상 여기서 왜 도대체 이게 넘어갔겠냐 라고 접근하시면 안 되고, 이런 구간에서 나오는 호재 내용의 뉴스가 있습니다. 이런 우리가 뉴스에 현혹돼서 여기서 못 팔거나 여기서 들어가면 안 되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요런 구간에서 에이프로젠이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데 소문을 제가 하나 말씀드렸습니다. 어떤 소문 말씀드렸죠? 십이 관련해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우리는 팔고 나와야 된다라는 뉴스를 보고 오히려 팔아야 된다라는 그런 소문을 다 말씀드렸어요. 플랜에 대해서.
무조건적으로 요런 구간에서 세력이 팔 때 같이 팔지 않는다라고 하면 주가가 이렇게 흘러내린다라는 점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주셔야 되고, 거래가 정지된 종목입니다. 심지어 웰바이오텍은 웰바이오텍 정도로 안 좋은 회사는 아닙니다. 에이프로젠이. 웰바이오텍은 지금 어떤 회사냐면은 피혁 회사예요. 피혁. 피혁 회사인데 이 피혁 회사가 갑자기 바이오를 한다 라고 하더니만 갑자기 지금은 뭘 한다라고 했었죠? 이런 구간에서는 전기차 충전소를 한대요. 전기차 충전소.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됐던 종목인데 왜 돈 될 만한 거 다 건들면서 시비 땡겨서 이런 식으로 물량 팔아 치워먹고 나가고 이런 식으로 주가가 진행되기 때문에 우리가 시비 많이 찍는 회사는 좀 조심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어쨌든지 간에 우리가 같이 팔아먹고 튀어야지만이 이렇게 계속적인 하락, 이게 정말 사람 고통스럽게 만드는 거잖아요. 계속 그냥 하루에 일 퍼센트에서 영 점 몇 프로씩 빼버리는 요런 하락을 맞고 싶지가 않다라고 하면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시비 팔기 전에 먼저 같이 튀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에이프로젠 여러분들이 지금 잘 잡았습니다. 잘 잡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잘 들고 가고 계신데, 우리가 에이프로젠 익절하면서 다음번 종목으로 엑스알 관련 종목도 제가 한 종목 들어가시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 이 엑스알 관련 종목을 제가 왜 추천을 드리냐면은 최근에 필옵틱스라는 종목 알고 계시죠? 이 필옵틱스라는 종목이 삼성의 유리기판을 납품한다는 내용으로 이렇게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을 했습니다. 미친 상승 흐름이 정말 있었는데, 이 엑스알 관련 종목도 필옵틱스랑 마찬가지로 삼성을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고 엘지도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삼성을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는 게 얼마나 큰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지 우리가 필옵틱스의 사례에서 볼 수가 있었는데, 마찬가지로 엑스알 관련 종목도 삼성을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기 때문에 대세 상승이 나올 것으로 판단해서 제가 이 엑스알 관련 종목을 추천을 드리는 거고, 우리가 이렇게 떠 있는 자리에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일 년선 부근에서 모아가는 매매를 하면 되기 때문에 이 엑스알 관련 종목을 제가 소개를 해봐드리겠다라는 거고, 이 엑스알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서 이 개념에 대해서부터 설명을 드려보면요. 우리가 이 엑스알이라고 하면 확장현실이다라는 얘기인데요. 쉽게 생각하면은 가상현실 브이알과 증강현실인 에이알을 아우르는 혼합현실 기술을 망라하는 용어인데, 이렇게 눈에다가 고글처럼 착용하는, 안대처럼 착용하는 기기를 통해서 구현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이전에 뉴프렉스라는 종목이 역사적 신고가를 갈 때 이 엑스알 관련 기기로 해서 관련한 이슈가 터지면서 이렇게 급하게 역사적 신고가를 갔었던 게 뉴프렉스인데, 기사 내용을 잠깐 보시면 뉴프렉스 주가 상한가 등극의 웃음꽃이라는 내용의 기사가 나오면서 여기 보시면 애플의 혼합현실 기기 비전 프로 출시 이런 내용이 나오면서 여기다가 연성 인쇄회로 기판을 독점 공급한 바 있다 이런 내용의 뉴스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뉴프렉스를 매수하시라는 말씀이 아니라 아직 슈팅 이전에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 된다라는 말씀이고, 이 종목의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보시면 상장한 이래로 이 부분은 별다른 거래량이 없으므로 이 부분부터 한번 설명을 해봐드리면 최근에 주가의 흐름이 굉장히 좋다라는 게 여러분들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올려치는 구간에서 계속적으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올려치면서 매집을 하고 내리면서 다시 한번 이런 구간에서 숨고르기를 하면서 다시 한번 재매집을 하고 최근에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매집을 하는 흔적이 발견이 돼서 제가 이 종목을 가져와 봤다라는 말씀이고요. 이렇게 확대를 해놓고 보시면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 흐름이 있었는데 무너뜨리는 구간에서 거래량이 거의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쭉 흐르면서 숨고르기를 하면서 타이밍을 재고 있었는데 최근에 흐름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나요? 상승을 하면서 물량을 흡수하는 음봉 캔들까지 발생을 하고 철저하게 삼각 수렴의 자리에 지금 최근에 돌아나가는 캔들이 발생을 했죠. 우리가 요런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진입을 하신다라고 하면 지금 보고 계시는 검정색 선이 일 년선 장기 이동평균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내가 손절을 잡는다라고 하면 굉장히 짧게 잡을 수 있으면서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하면 크게 볼 수 있는, 쉽게 얘기하면은 손익비가 좋은 자리에서 제가 요 종목을 가져와 봤다라는 말씀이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런 구간에서 철저하게 매집이 이루어진 종목이라서 만약에 이 구간만 뚫어낸다라고 하면 큰 상승 흐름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이고, 이 구간까지만 도달해도 최소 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기 때문에 적게는 칠십 퍼센트, 많게는 이 위로는 신고가의 영역이기 때문에 여기를 넘어간다라고 하면 신고가로 계속적인 상승 흐름을 이어나갈 수 있는 종목으로 이 종목을 선정해 왔다라는 말씀이고요. 이 종목이 중요한 점이 뭐냐면 엘지와 삼성을 주요 고객사로 삼고 있는 오엘이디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여기 한번 보시면 이렇게 기업 개요에서 보시다시피 주요 매출처는 삼성 디스플레이, 엘지 디스플레이라고 지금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말씀이고요. 이 삼성 같은 경우에도 오엘이디의 로봇 에이아이 접목해 손님 맞이라는 내용의 기사가 나왔었는데, 이 오엘이디가 도대체 엑스알과 무슨 관련이 있냐라고 설명을 드려보면 여기 보시다시피 사백육십만 원짜리 애플 비전 프로 부품값은 얼마라고 하면서 기사 내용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쭉 내려보시면 비전 프로에 들어간 가장 비싼 부품은 일 점 이오 인치 마이크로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다라는 부분이 여러분들이 확인이 되실 거고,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 종목이 엘지랑 삼성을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는 상황에서 엑스알 관련해서 계속적인 이슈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오백억 원 규모의 메타버스 펀드를 조성한다라는 내용의 기사가 나오면서 이게 지금 보고 계신 게 바로 엑스알 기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쭉 내려보시면 메타버스 서비스를 구현하기 위해서 엑스알 관련해서 투자를 한다라는 내용으로 기사가 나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메타 손잡고 엑스알용 올레도스 개발 유력이라고 하면서 기사가 최근에 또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계속적인 엑스알 관련한 이슈가 불거지고 있는 가운데 제가 발굴해온 종목이 최근 추세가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굉장히 좋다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확인이 되실 거고, 지금까지 상장한 이래로 큰 상승 흐름이 연출된 적이 없기 때문에 지금 차트에서 수상한 모습이 관찰돼서 제가 이 종목을 엑스알 관련주로 가져와 봤다라는 말씀이고요. 이 종목이 지금 시가총액이 천억 언저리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스몰 캡 종목인 만큼 상승 흐름이 연출된다라고 하면 큰 상승 흐름이 있을 것을 여러분들이 기대해 보실 수 있는 종목이고, 시가총액이 작은 만큼 이렇게 오픈된 장소에서 제가 이 종목을 말씀드리게 되면은 개인들의 매수세가 꼬이면서 세력들이 한번 이탈시키고 올릴 것까지 생각을 해서 제가 오픈된 장소에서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다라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이 종목을 통해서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인 사육칠사에 구육칠일 번으로 엑스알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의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 그리고 목표 기간, 그리고 비중까지 적어서 문자로 전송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조건 무료로만 진행한다는 점 강조를 드리고, 이 엑스알 관련 종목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일억 프로젝트방까지 같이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엑스알 일억 이라고 적어서 문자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다라는 말씀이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도 분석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